천평학교 안민영.
사랑케 하소서, 섬기게 하소서,
천안 여명교회에서 온 박천 목사입니다.
경산중학교에서 박태영 목사입니다.
천안 여명교회에서 온 백인철 목사입니다.
한꺼번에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사하실 때요 뜨겁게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케 하소서, 섬기게 하소서, 주 음성 듣기 원합니다. 주님만 지기 원해 주 앞에 섭니다. 주 손길로 날
영생을 얻기 이전에 저는 성공에 눈먼 사람이었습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가는 것만이 인생의 행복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놀라운 변화가 있었던 까닭, 그것은 바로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난다 해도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기 때문이죠. 선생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수고하셨어요. 예.
인간은 이 책이 하나님 앞에 펼쳐지고 제가 행한 대로 심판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생님은 삶에 대해서 만족해 하시나요?
만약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면 또 목회하겠느냐? 예, 하겠습니다.
이걸 알고 현장에 나가면은 전도의 고수가 되는 거예요.
일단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복음으로 유도할 것인가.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권세들의 세력들을 제거해 주세요.
믿음 부분에 누가 있으시면
여호와께서 우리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다른 분들 기다렸다 하세요.
하나님 주제문.
다 같이
하나님 자비로우셔서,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를 벌하시는 것을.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오늘 임하도록 아버지께.
자, 우리 다 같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여러분 승리하고 돌아오십시오. 네. 자, 조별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서시고 우리 하나 둘 셋 아자! 하고 자, 준비하셨죠? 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아자! 승리하세요. 준비되셨죠? 네. 하나 둘 셋 아자! 할렐루야! 승리하세요.
그분의 종교명은 불교였고요. 직업은 요 앞에 만율사 주지스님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확신은 없었습니다. 아니, 지옥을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기가 지옥에 있는 중생들을 구원해야 되기 때문에 훈련자는 서론 부분을 제시하였고 훈련생은 복음과 결신 부분을 제시하였고 결과는 결신했습니다. 즉석 양육은 간단하게 했고요. 후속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우고 또 지교회로 가서 많은 생명사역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그 길로 잘 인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도님들한테 전도해라 얘기만 하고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잘 몰랐는데요. 이 전도 폭발 훈련을 통해서 정말 실질적인 어떤 그런 전도 방법을 깨닫게 됐고 좋은 어떤 그런 복음의 무기를 장착한 것 같아서 참 감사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와보니까 너무 열정이 많으신 교역자님들과 목사님들을 보니까 저런 분들이 교회에 가셔가지고 사역을 하시면 그 교회가 참 부흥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서머나 교회에서 섬겨주신 많은 스태프분들, 전도폭발 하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의 나라와 권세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사랑하소서, 섬기게 하소서, 주 음성 듣기 원합니다.